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오일 시사정담 시작하겠습니다. 뱍상규 앵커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박 앵커님. 아, 박 앵커님, 아, 지금 정청래 민주당 대표가 일 인 일 표제, 이 이른바 정청래 룰, 이것을 밀어붙이면서 어, 민주당 내에 상당히 내부 권력투쟁 양상까지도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 사실상 대의원제를 무력화시키는 폐지나 다름없는 일 인 일 표제를 밀어붙이면서 당내 반대 목소리, 잡음이 특히 친명 측에서 강력히 제동을 걸고 나서니까 일단 이십사일 당무위는 통과를 시켰습니다마는 원래 이십팔일 날 통과시키려 했던 중앙위원회는 일주일 연기를 했어요.
네. 아, 네. 중앙위원회, 예. 일단 저 숨고르기, 숨고르기를 한 거죠.
일단 제동이 걸린 겁니까? 어, 어.
제동도 했고 숨고르기를 좀 하는.
음, 아, 숨고르기로 이렇게 봐야겠죠.
뭐 요새 그 저 민주당이 잘 쓰는 말이 있잖아요.
음, 예.
숨고르기. 예, 그래서 뭐 일단 일주일 연기했습니다. 십이월 오일 날 어, 한다고 했죠.
음. 그러나 뭐 숨고르기를 한다 하더라도 전체적인 방향은 일단 당무위에서 잡혔기 때문에 보완은 좀 하겠지만 정청래는 그대로 밀어붙이는 거 아닙니까?
저도 백 퍼센트 그렇게 봅니다.
예.
왜냐하면, 어,
정치적으로 보면은 정청래는 실질적으로 실익을 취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왜냐하면 정청래 혼자가 아니에요.
음.
김어준이 뒤에 있고, 어, 문재인이 또 그 뒤에 있습니다.
음. 예.
최근에 유튜브 시작했잖아요.
예, 예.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 자, 일 인 일 표제는 한 화살에 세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결정적인 한 방인 거예요.
그러니까 일, 일,
왜냐하면 지금 일 타 삼 피죠. 근데 왜 중요하냐?
삼피죠.
자, 보세요. 원래 민주당이 호남정당으로 출발합니다. 뭐 새정치 국민회의 때부터, 평민당 시절부터.
음. 그렇죠.
그러니까 호남, 호남이 인구도 적고 뭐 김대중 전 대통령 시절로 돌아가자면 뭐 너무 전국 정당이 아니었잖아요.
음.
어, 그, 그 시절에 호남이 매우 매우 중요하니까 호남의 한 표, 호남 대의원 한 표는 일반 영남 지역에 비해서, 영남 인구도 많고 하니까 영남 지역에 비해서 육십 표의 위력을 갖게 만들었어요.
예.
그게 이른바 육십 대 일 룰입니다.
예. 아, 예.
그게 불가피하게 만든 거예요, 그렇게.
음, 음.
근데 지금 세월이 바뀌었잖아요.
예.
지금의 더불어민주당은 이름이 여러 번 바뀌었지만 어쨌든 호남 지역에 기반을 둔 정당이지만 지금 집권당이고, 음. 이제는 사실상 뭐 경기 인천을 장악한 당 아닙니까?
예.
그렇게 보면 육십 대 일 룰은 사실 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를 이재명이 대표로 있을 때 이십 대 일까지 줄였습니다.
줄였죠. 예.
그리고 정청래가 저번에 박찬대를 꺾고 당대표가 될 때 십칠 점 오 대 일까지 줄였습니다.
음, 음.
이 등가, 이 표 값이 자꾸 떨어져요.
아, 그러네요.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이 정청래가 아니 자기가 그때 그 룰을 가지고 박찬대를 육십오 대 삼십오로 이겨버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너무나 좋은 제도인 거예요. 음. 그리고 이번에 반대파들 뭐 이언주, 한준호, 뭐, 뭐, 왜 김영배, 뭐, 예, 더민주혁신회의 벌떼처럼 들고 일어나서 공격을 하니까 아, 준비된 카드를 꺼내요.
김영배, 더 민주혁신회의.
아, 이재명 어록을 봐라, 대표 때.
그러니까 이재명을 딱 끌어들이대.
일 인 일 표제를 하자고 한 사람이 이거 나오잖아. 근데 왜 나를 공격해? 나는 이재명의 그 대통령의 말대로 하는 거야. 라면서 역공을 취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 말은 물러설 뜻이 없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쪽 그 친명계에서는 지금 이재명은 밖에 나가 있는데 이제 원격 조정을 했을 거 아니에요.
아, 당연하죠.
야, 브레이크를, 브레이크를,
여기 정무수석 우상호가 뭐고 있겠어요. 그런 일을 하는 거죠. 뒤에서 다 지금 조정을 좀 했겠죠.
브레이크,
브레이크 걸어라.
예, 브레이크를 걸어라 해서 이제 브레이크를 걸긴 했습니다. 그리고 정청래로서도 막 밀어붙일 필요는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쪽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팔십사 퍼센트의 당원들이 투표를 안 했다. 왜냐면 투표율이 이게 이제 십, 한 칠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뭐 그렇게 이제 말하면서 그렇게 따지면 찬성률 십칠 점 팔 퍼센트 나왔는데 알고 보면 불참률도 그렇게 있기 때문에 그걸로 환산해 보면 실제 찬성률은 십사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
예. 음.
그러면 어떻게 이게 대표성이 있냐 이런 공격을 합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정청래 측에서도 뭐 그 정도 반발은 예상이 됐고 또 이걸 굳이 대통령이 밖에 나가 있는데 또 밀어붙인다는 부담을 좀 느끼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일단 그래 뭐 알았어 그러면 일주일 미추신다. 그러면은 아까 말씀한 대로 이재명이 이제 이십육 일 날 오고 그 이재명이 한국에 이-, 돌아왔을 때 하겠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 정청래는 절대 물러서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십칠 점 오 대 일과 일 사이에서 결정을 하겠죠.
음.
그러니까 일 대 일이 안 되면 이번에는 한 뭐 오 대 일, 삼 대 일 이렇게까지는 낮출 수가 있어요.
음.
왜냐하면 타협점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나 절대 십칠 점 오 대 일에 가깝게는 안 갈 거다. 그렇다고 일 대 일이 안 되면 일 대 일에 최대한 가깝게 결론을 낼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예.
근데 이게, 어, 뭐 단단위 수로 권리당원의 그 표값이 높아지면 대의원의 표값이 줄어들면요. 정청래는 내년 유월에 지방선거 공천권, 그 뒤달 뒤에 치러지는 이 년짜리 민주당 대표 선출에 대한 어떤 헤게모니, 나아가서 약 삼 년 남은 차기 총선 공천권, 이걸 세 마리 토끼라고 제가 부르는 거예요.
예. 아, 예.
이걸 한 살에 꿰 수가 있어요.
그러네요. 음.
이걸 양보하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친명에서 일제히 반발을 했습니다마는 당원 중심 정당으로 간다는 그런 큰 전제는 사실은 이재명 때 자기가 대표 되면서 그걸 들고 나와가지고 뒤엎은 거 아닙니까? 대의원제 박살내고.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방향성은 얘기를 못하고 지금 절차적 정당성. 아니 여론조사로 했지 않느냐. 중요한 안건은 삼십 퍼센트 이상의 투표가 있어야 가능하니까 그거 안 됐고 여론 수렴이 안 됐다. 더군다나 영남의 인구가 많은데 그쪽은 당원은 적은데 일 인 일 표 오면은 호남 정당 완전히 강성 지지층 정당이 돼버리는 거 아니냐. 이 민주성 이런 걸 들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이재명 대통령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무슨 뾰족한 방법은 없는 거 아니냐.
방법은 없죠. 뭐 개입할 수는 없고, 이언주, 한준호 최고위원이나 더민주혁신회의 뭐 면면들은 뭐 강성이지만 표대결을 하면 이기기 힘들어요.
예. 네. 아, 그러니까 최고위원회에서도 아니 칠 대 이로 통과됐고, 아, 당무위에서도 다 통과됐고 오, 육 명만 반대했지 않느냐.
어. 그럼요.
대신 아무래도 영남권 인구가 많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포션을 좀 넓혀준다든가 거기서는 대의원의 어떤 역할이랄까 이런 것들에 대한 비율을 좀 높여준다든가 뭐 그런 정도 아닐까요?
그러니까 이제 약간의, 약간의 수정안을 내서 달래려 할 겁니다.
음, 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 대 일이 좀 과해? 그러면 뭐 한 오 대 일 해줄까? 뭐 칠 대 일 해줄까? 근데 그거나 그거나 차이가 없어요. 왜냐하면, 어, 십칠 점 오 대 일의 현재의 이 대의원 대 권리당원의 비율을 최소한 삼분의 일 이하로 줄여버리면 일 대 일이나 진배가 없다 이 말씀입니다.
예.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통과되는 것은 제가 보기에 이십팔 일, 어, 이, 어, 이제 이재명이 오고 또 지금 말씀드린 대로 십이월 오일 날 음. 며칠 안 남았어요.
예, 얼마 안 나?
그날 표결한다 해도 바뀔 소지가 거의 없다.
아, 그렇죠. 그 표결하면은 뭐 이번에는 중앙위원들이니까 좀 어떻게 달라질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 이게 통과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통과되면 그 수혜를 정청래가 다 가져가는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이, 그 제가 이 내용을 좀 뜯어보니까 정청래가 이런 그, 어, 일 대일제만이 아니고 일 대일 표제만 아니고 그게 물론 큰 제목이 있고 그 밑에 또 중요한 게 있더라고요.
뭐 다른 것도 있습니까?
뭐냐면 그 장차관은
음,
육 개월 이상 그 일을 해야 내년 지방선거 공천권을 준다는 조항이 있어요.
음, 어, 어,
이게 왜 하필 육 개월이냐?
음,
상당수의 현재 이재명 정권의 장차관의 출마가 어려워집니다. 내년 사월까지 그만둬야 되거든요.
음, 음,
삼월까지 그만둬야 되는데 삼월에서 역산해 보세요.
음,
그러면 어, 십이, 십일, 시월, 오월, 이 지금부터 그만둬야 돼요.
음, 예.
지났잖아요, 이미. 자, 삼월 말까지 그만둬야 되는데 삼월 빼고 이월 빼고 일월 빼고 십이월, 십일월, 시월까지 빠지잖아요. 그러면 지금 어, 그만 안 둔 장관과 차관, 장관급이나 차관급은 이재명 정부의 내년 지방선거에 못 나간다는 뜻이 됩니다.
음. 김용범이는 그럼 물 먹는 거네요?
김용범 뿐입니까? 정무수석 우상호도 못 나갈 수 있죠.
음,
뭐 비서실장 강훈식도 못 나가는 거예요. 지금 이게 더 심각할 수 있어요. 그, 게다가 또 하나 또 중요한 조항을 하나 말씀드리면 탈당을 세 번 이상, 탈당 복당을 세 번 이상 안 한 사람은 출마할 수 있다는 조항이 또 들어있어요.
음,
그럼 왜 하필 세 번이냐? 두 번 이하로 왔다 갔다 한 사람은 받아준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누가 들어갈 수 있다냐? 이낙연계 사람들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아, 이낙연계. 거기는 친문이고 친청이라고 봐야죠.
그럼요. 친, 아, 왼수, 원수고요.
이재명하고는 아주 철천지 원수니까.
지금 양산에 이낙연 전 대표가 왔다 간 거를 한 번 딱 공개됐는데 한 번만 왔다 갔겠습니까?
예.
교감이 되고 있다고 봐야 돼요.
음,
이낙연계와 그 새미래당에 그 사람들이 복당해봐야 그 세 번 조항에 안 걸립니다. 한 번 아니면 두 번이에요.
예.
정청래는 그러면 이 사람들을 끌어들여서 공천을 주겠다는 얘기인데 이건 이재명계에게는 엄청난 지금 이 두 가지 조항만 어 만약에 그대로 또 통과가 된다 그러면 이 당은
완전 정청래 당이 돼버리네.
십이월 오일부로 정청래 당인 거예요. 이걸 아셔야 되는 거지. 지금 뭐 어, 이재명이 대통령이라고 이 당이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아직은 이재명 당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어, 정청래 당으로. 그래서 청래당이라고 있잖아요. 지금 더불어 청래당이라는 인터넷 그 커뮤니티도 있어요.
음. 커뮤니티가 있어요. 더불어 청래당.
아, 청래당이라니까요.
예.
어, 이거 청래당이지. 그 만약에 이, 이, 이런 식으로 되면 이게 이재명 당이겠습니까? 이거 대단히 이 저 심각한 민주당 입장에서 보면은 어마어마한 지각 변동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예. 그래서 사실상 이번에 친명과 친청 간의 갈등 논쟁이 당권 다툼의 전초전 아니냐 이런 얘기와 함께 내부 권력 투쟁이 본격화되기 시작했다.
그럼요. 예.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은 내년 뭐 지방선거는 말할 것도 없고 내년 팔월 전대에서 정청래가 다시 당대표가 되면 권력중심축이 고리 싹 할 텐데 그때 해봤자 한 일 년 이 개월뿐이 임기가 안 지났습니다.
그때, 예.
그런데 나머지 삼 년 얼마가 남은 세월을 사실상 이재명 대통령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행정부나 다스리는 행정권이나 그런 허수아비로 전락이 되겠느냐.
그렇죠. 행정, 행정 수반이나 되는 거예요.
이재명이 어떤 사람입니까? 엄청나게 독한 사람이고 그 사람한테 걸렸다 하면 지금 살아난 사람이 없습니다. 이재명이가 지금 정청래가 하는 그 짓을 가만히 두고 볼 리는 절대 없을 것이고, 그래서 아마 내부 숙청이 엄청나게 내년 지방선거가 끝난 뒤에든가 그 이전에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죠.
자,
대통령이라는 게 맘만 먹으면요, 실제로 엄청나게 다 정청래 말고 김어준이 배후에 있는 한 방에 보내버릴 수 있습니다. 세무사찰 한번 들어가고 또 정청래 뭐 뒤에 몇 번 캐버리면은 그냥 날아가 버립니다.
자, 이제 우리 선배님 말씀대로 만약 그런 일이 벌어질 가능성이 대단히 큰데, 그러면 누가 좋을까요?
네.
어. 그러면 어쨌든 내전 아닙니까? 미국에서 흔히 우리가 그 남북전쟁이라고 부르는 걸 미국에서는 영어로 The Civil War, 내전이라 그래요. 어, 남북전쟁은 일본 사람들이 지어놓은 말이고 내전입니다. 어, 집권당의 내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천지 대패 같은 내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왜? 아니, 자기 편이었던 김어준을 도려내고 정청래를 숙청한다? 아니, 그러면 그 거기에 동원돼야 될 세력은 누굽니까? 그러면 지금 거대 여당이 분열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정청래는 그러면 그 칼을 앉아서 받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순순히 일어날 수 있는 것들이 아니에요. 정청래도 사력을 다해서 싸울 것이고, 그렇다면 이 어떤 과실?
대란이 일어난다고 봐야죠.
아, 이 과실을 누가 보느냐? 더불어민주당이 아니라 국민의힘이 챙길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국민의힘이 비실비실 뭐, 어? 그 무슨 갤럽 조사도 그렇고 뭐 일부 좌파 성향 조사해 보면 지지율이 지금 더불어민주당 절반이나 나올까 말까 뭐 이 형편없잖아요. 지금은 국민의힘이 아무 방법이 없어요. 뭐 해봐야 안 되잖아요. 그런데 오, 강 건너에서 엄청나게 싸운다? 그러면 얘기가 좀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 그래서 권력은 내부에서 무너지는 것이고, 이재명도 얘기했잖아요. 선거는 우리가 잘해서 이기는 게 아니고 자들이 저절로 넘어져가지고 우리가 이기는 것이다. 지난번 대선 때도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
그러니까 보수의 입장에서는 결코 이, 이런 그 어떤 그 엄청난 싸움이 나쁠 일은 없다. 예.
그러나 이재명이 이런 권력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고, 그래서 이번에 또 튀르키예도 가는 것 아닙니까? 어떻게 해야 이걸 딱 당내까지도 입을 꼭 다물게 만들 수 있는 나름의 비장의 카드를 이재명이 보통 꾀가 많은 사람 아니지 않습니까?
뭐
또 하나는 과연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지금 같은 상황 속에서 물론 뭐 사법부를 압박해갖고 다 무죄 만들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정권이 끝난다 하면은 이재명 깜빡 하는 것은 뭐 정해진 거 아닙니까? 그런 상황이 다 예견되는 속에서 과연 이재명이 앞으로 좀 길게 보는 자신의 정치적 행로랄까 이런 걸 어떻게 구성하고 있느냐, 개헌은 또 어떻게 구성, 이런 것들이 앞으로 지방선거가 끝난 뒤에 엄청난 우리 정계의 회오리 바람을 몰고 오지 않겠느냐.
그러면 예, 그러니까 방법은 자, 정청래를 적으로 삼고 처단의 대상으로 삼을 것이냐, 정치력을 발휘해서 정청래를 사실상의 이 자신의 후계자로 인정하는 방식으로 접근할 것이냐.
저,
제가 보기에는 그 둘 중 하나가 될 것 같은데, 물론 이재명이 대단히 에, 뭐, 어? 성남시장부터 시작해서 대통령 자리에까지 오르기까지 권모술수의 대가고 책략과 뭐 전술의 대가인 건 인정을 합니다.
음.
다만 어, 이재명은 어쨌든 이울기 시작한, 예, 달로 치면은 보름달은 아니에요.
네. <laughs> 그렇죠.
예, 어쨌든 그리고 예, 물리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뭐냐면 국회의원들의 관심은요, 차기 총선의 공천권이 누구에게 있느냐예요. 그래서 요새 김민석이 자꾸 당대표를 건너다 보는 것도 저 내년 팔월 전당대회 당대표를 정청래가 할 것이냐 정청래가 아닌 사람이 할 것이냐에 따라서 이재명의 이 어떤 힘은 결정적으로 좌우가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과연 정청래가 자기에게 찾아온 이, 이 물실혹이라고 이 좋은 기회를 당권을 포기하면서 이재명에게 무릎을 꿇을 것인가에 대해서도 저는 의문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 결국 아직은 대통령이 세고 또 모든 권력과 사법기관, 수사기관을 다 쥐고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어, 응징할지는 모르겠으나 그 응징이 가져오는 후폭풍도 생각을 해야 된다. 응?
예, 박 앵커님 말씀이 아주 합당하고요. 아주 잘 분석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재명이 우리가 많은 언론에서 뭐 숙청이다 어찌다 하지만 무슨 공산주의라든가 독재국가에서 그런 숙청은 될 수가 없는 것이고, 결국은 당권을 바꾸는 거예요.
할 수는 없죠. 예, 안 되죠. 예.
자기 사람으로.
표대결, 표대결.
지난번 박찬대는 사실은 이재명이가 웬만하면 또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도 있었고, 자기가 얼마든지 정청래를 컨트롤할 수 있을 것이다 했는데 지금 그렇게 안 되고 있는 상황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내년 전대에서는 이재명이 뭐 직접 나설 수는 없지만 자기 사람으로 당권을 바꾸기 위해서 혼신의 노력을 기울이지 않겠느냐. 음. 그러면 지금은 어쨌든 친명 세력이 더 많지 않습니까? 당내에. 겉보기에는 정청래가 다 잡은 것 같지만 표를 나중에 까보면은 실질적으로 어, 과연 친명과 친청이 완전히 어, 전당대회에서 대결해 나간다고 한다면은 그건 예측할 수가 없죠.
박찬대의 경우가 있기 때문에 획기적인 인물이 나오지 않으면 그 재판이 될 가능성이 저는 좀 더 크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김민석 총리가 어쨌든 지금 여론조사든가 이런 걸 보더라도 차기 뭐 대권주자 일 등은 못 되지만 정청래보다는 배를 얻고 있거든요.
예. 여권의, 어, 여권의 일 등으로는 나오죠. 어, 장동혁에 이어서.
예. 확실히 여권에서는 일 등으로 나옵니다.
예.
아, 그리고 김민석만 하더라도 어쨌든 많은 캐리어를 쌓았고 또 중도층이라든가 합리적인 그런 진보 세력들이 보더라도 정청래보다는 그래도 김민석이가 낫지 않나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정청래가 내년 연임을 위해서 이런 당헌 개정을 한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꼭 정청래 찍으라는 법은 없지 않습니까?
정청래는요, 대통령에는 뜻이 없어요. 그거는 분명히 좀 아셔야 될 것 같다. 정청래가 대권을 넘볼 사람은 아니고, 다만 이 본인의 정치적 야심은 이 년짜리 당대표를 하는 거예요. 어, 저는 그렇게 봐요.